강남 집값 잡으려고 강남 주변을 규제를 하면 그 주변으로 풍선 효과를 해갖고 집값이 더 오르니까 한 번에 때려잡으려고 경기도까지 억지로 다 집어넣었는데 오히려 강남만 올리고 있고 이런 데는 힘들게 만들고 있다. 여러분, 서울은 있잖아요. 지금 규제한 지가 한 달이 지났는데 묘한 기운이 지금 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몇 주째 서울을 매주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의미 있는 신호가 나왔다. 그러니까 오늘은 끝까지 한번 잘 들어보시면 좋은 힌트를 얻을 수 있으실 거다, 이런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서울 같은 경우에 서울입니다. 이게 지난주고요. 이게 이번 주예요. 자세히 보시면 빨간색이 좀 진해진 것 같거든요. 보시면 송파라든지 강남이라든지 광진구, 그리고 외곽이 좀 흰색이 좀 많다가 보시면 흰색이 좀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그죠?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난주 대비해서 이번 주가 좀 더 상승폭이 커진 것 같다. 드디어 규제 이후에 상승폭이 점점 작아지다가 상승폭이 작아진 거였어요. 상승폭이 작아지다가 드디어 피벗, 반등하는 시기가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오래 못 갈 거다, 이번 규제는 오래 못 간다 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죠. 자, 그래서 증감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감률 이제 지난주 대비 어디가 많이 올랐나? 송파구가 불을 뿜고 있다. 이게 어디지 싶은데 송파구가 지금 불을 뿜고 있다라는 겁니다. 계속 지금 송파구가 상위권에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송파의 신축이 국평이 있잖아요. 43억에 거래됐다는 소식 들어보셨어요? 강남이 아니고요. 송파에. 그러니까 평당 1억 2,500 정도에 거래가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소식 들어보셨어요? 그게 바로 이 숫자가 그걸 의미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송파구, 동작구, 성동구. 그러니까 성동구도 좀 주춤했었는데 다시 반등하고, 동작구도 주춤하던 게 반등하고, 용산, 양천 보시면 그동안에 규제하기 전에 불을 뿜던 곳들이 이제 규제 직전에 조금 숨고르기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치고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요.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이번 주의 증감률도 중요하지만 지난주 대비 이번 주에 증감률이 더 커진 데가 중요한 거죠. 뭐냐면 지난주에는 0.5 올랐는데 이번 주에는 0.4가 올랐어. 그러면 0.4는 많이 오른 게 맞지만 지난주 상승폭보다는 상승폭이 줄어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 지난주보다 상승폭이 늘어난 데를 이렇게 쭉 나래비를 세어보면 용산구가 1등, 성동구가 2등, 서초구, 송파구 이런 식으로 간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올라가는 에너지가 점점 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곳이 어디다? 용산, 성동, 서초, 송파 이런 식이다. 놀라운 거는 도봉구하고 중랑구도 상위권에 올라갔다. 아까 망고맵에 보시면 빨간색이 진해진 노도강을 보셨나요? 그게 이걸 의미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규제 직후에 많이 빠졌던 데가 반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의미 있는 신호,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제가 지난주에 그런 말씀 드렸는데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 이렇게 상승을 많이 하면 규제가 나온다고 그랬죠. 여기서 규제 나오고 여기서 규제 나오고 여기서 규제 나왔다 라는 건데, 규제가 나오고 나면 상승폭이 이렇게 줄어든다는 거죠. 줄어들다가 어느 시점에 가면은 이게 피벗하는 곳이 있다 라는 겁니다. 피벗하는 곳이. 그래서 이번에도 줄어들었는데 결국에는 여기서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제 상승폭이 거의 줄어드는 게 거의 없어지면서 상승 턴할 수 있을 것 같다. 1, 2주 지나면 그런 말씀 드렸었는데 예상대로 상승으로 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디어 또 규제의 약발이 끝나고 상승폭이 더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규제한다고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다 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서울은 이제 이상신호가 왔다. 여러분, 시간이 돈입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심리를 한번 볼까요? 심리. 심리는 심리가 가장 빨리 시장을 반영하는 건데, 이 심리지수는 매수 물어보는 사람이 많아요, 매도 물어보는 사람이 많아요를 부동산에서 설문을 해서 지수로 만든 거예요. 살려는 사람들이 많으면 지수가 올라가고 팔려는 사람들이 많으면 지수가 내려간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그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규제 나오고 올라가면 규제 나오고 그런다는 거죠. 이번에도 올라가다가 규제를 맞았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저점이 점점 규제를 맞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지만 저점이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번 규제는 생각보다 심리도 많이 안 떨어졌어요. 그런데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자 보세요. 심리지수를 숫자로 나타내 보면 이게 마이너스로 계속 내려가다가 심리가 계속 떨어지다가 이제 턴해가지고 플러스 반전해가지고 이 플러스 반전한 지가 3주나 되었다라는 거예요. 3주. 그러니까 규제지역 때리고 나서 심리가 꺾이다가 3주 동안 반등해서 계속 점점 에너지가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값도 상승폭을 키우기 시작했고 심리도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네요. 자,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보이시나요? 왼쪽 한번 보시면 여기 작년 이맘때, 작년 11월 기준으로 YOY죠. 작년 1년 전 대비로 지금 매매 거래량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보는 건데, 지금 보시면 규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주춤하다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내고 있다. 기울기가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제 생각인데 지난 작년 11월보다 이번 11월이 스타트는 좀 안 좋았지만 거래량이 더 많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드네요. 자, 요건 뭐냐? 요건 뭐냐? 이거는 여기는 왼쪽은 서울인데요. 여기는 뭐냐면 강남 3구만 제가 뽑아본 겁니다. 강남 3구만 뽑아봤더니 작년 11월 대비 거래량이 훨씬 더 많아졌다. 정말 폭발적으로 많아졌다라는 게 작년 11월 이맘때 100건도 거래가 안 됐는데 지금 300건을 돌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강남 집값 잡으려고 규제지역을 지정하는데 혹시 바로 한강벨트만 지정을 하면 풍선 효과가 퍼질까봐 그냥 경기도 12개까지 합쳐가지고 전부 다 때렸는데 그렇게 했더니 강남만 거래가 겁나게 되더라. 이거는 강남 집값을 잡는 건지 강남을 오히려 더 올리는 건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드네요. 이거 보셨나요? 이거 토지거래 허가 신청 4244건 쇄도. 투자 19 실거주 늘었다. 이 이야기 보셨나요? 신문기사인데요. 실거래 등록은 아직 안 됐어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토지거래구역을 갑자기 지정을 하면서 중개사님들이 공부 중이야. 토지거래 허가를 지금. 그래서 일단 거래가 되면 실거래 신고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토지거래 허가 신청을 넣어요. 물론 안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허가를 넣고 그 다음에 허가가 나오면 그때 실거래 신고를 한단 말이야. 보통 그래요. 근데 보시면 토지거래 허가 신청 건수가 4244건. 근데 서울시에다가 토지거래 허가 신청 건수 넣어놓은 걸 보면 그게 이제 다 실거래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담당자들이 업무가 처음이고 해가지고 이제 빨리빨리 처리가 안 되고 있는데, 어쨌든 서울시에서 토지거래허가 신청한 건수가 지금 4244건이다. 10월 20일 이후에. 그래서 이 정도 되면요, 한 달 동안 이 정도면 작년 11월보다 거래량이 더 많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올해 11월은 스타트는 안 좋았지만 작년 11월보다 거래량이 더 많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상승거래죠. 상승거래. 상승거래가 되고 있니? 하락거래가 되고 있니? 이런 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그거죠. 사람들이 거래가 안 된다는데 그러면 가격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자, 제가 이게 보고 있는 거, 이건 뭐냐면 여기를 보시면 돼요. 여기 100.9, 100.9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게 지난달 거래된 동일 평형의 아파트가 이번 달에도 거래되었다면 올라서 거래가 됐는지 내려서 거래가 됐는지, 올라서 거래가 됐다면 몇 퍼센트 올라서 거래가 됐는지를 보여주는 건데, 10월 달에 0.9% 올라서 거래가 됐다. 9월 달에도 0.9%. 여러분 9월, 10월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그게 여기서는 0.9로 나온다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11월 달은 지난주에 볼 때는 0.8이었는데요. 본격적으로 신고가 되면서 1.6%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9월, 10월보다 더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다. 물론 아직 표본이 많지는 않습니다. 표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켜봐야겠지만 1.6은 어마어마한 상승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거래는 많이 줄었지만 실제로는 매물도 많이 줄어서 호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 올라간 호가에 거래가 되면서 상승폭이 점점 커지고 있다. 그래서 규제를 했지만 거래량이 줄면서 오히려 더 가격이 빠르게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데이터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계속 데이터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규제의 그늘 <laughs> 이런 와중에 제가 이거 하다가 저도 봤는데 여기 강남 잡으려다 노원이 무너진다. 일괄 규제 no, 지역 맞춤 yes. 노원구 그만 죽여요. 주민들 22일 토허제 폐지 대규모 집회를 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여기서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게 요거에 다 축약이 돼 있는 거예요. 강남 집값 잡으려고 강남 주변을 규제를 하면 그 주변으로 풍선 효과를 해갖고 집값이 더 오르니까 한 번에 때려잡으려고 경기도까지 억지로 다 집어넣는데 오히려 강남만 올리고 있고 노원이나 이런 데는 힘들게 만들고 있다. 이게 강남 집값을 잡는 건지 더 올리는 건지 모르겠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